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이사야 삼십사 강으로 이사야 사십 장으로부터 오십오 장의 주제인 종이신 왕, 새 출애굽과 시온의 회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사십오 장 이십오 절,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 부분들에서 하나님의 미래 구속 활동에 대한 그분의 놀라운 약속을 받고 나서 우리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그것들이 우리 자신과 우리 세계에 지닌 의미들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사야의 본래 청중에게 끈질긴 문제는 어떻게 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당신이 현재 명백한 실상을 볼 때 그와 같이 누가 보아도 불가능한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이사야의 믿음을 세우는 사역이 진전을 이루려면 어떻게 문제가 다루어져야만 합니다. 우리가 수세기를 뒤돌아보고 그 예언들이 놀랍게도 분명히 성취된 것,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바벨론의 멸, 몰락, 몰락, 유다의 회복, 메시아 그리스도의 오심, 그분의 죽음과 부활, 성령의 은사와 교회의 세계적 팽창을 발견할 때 우리는 분명히 우리 자신의 믿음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강해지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예언의 큰 목적 중 하나는 하나님 및 그 예언의 성취를 목격하거나 검토하는 특권을 가진 자들에게 그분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적용을 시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상황을 변화시키기 위해 개입하실 가능성이 적거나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영역들을 탐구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완전한 약속, 성취의 실적을 갖고 계시며 인간 장벽들은 그분의 주권적 의지의 권능에 비해 아무것도 아니라는 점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구절들은 동일하시고 신실하시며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를 굳건히 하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이 어떻게 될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목적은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서구 세계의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도전들에 대해 생각할 때, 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귀환에 대한 약속과 영원한 나라에 대해 곰곰이 생각할 때, 어떻게 문제들은 때때로 우리에게도 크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와 같은 구절이 우리의 믿음의 특별한 가치와 자양분을 갖고 있을 때입니다. 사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은 한 문장을 형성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문장 중, 문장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이십팔 절의 절정으로 이끌기 위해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은 전혀 예기치 않은 것입니다. 그 문장 전체에 걸쳐서 여호와의 주권적 권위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가 만드신 세상에서 그분이 원하신 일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그분의 능력입니다. 창조 이후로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혼자 행동하십니다. 이 의견은 사십오 장까지 쭉 계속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 장 상반절, 육 장 하반절, 십사 절, 오 절 상반절, 육 절 하반절, 십사 절 하반절, 십팔 절 하반절, 이십일 장 하반절, 이십이 장 하반절. 물론 하나님의 완전한 주권에 대한 이 선포는 우리가 이미 언급한 대로 우상에 대한 남은 모든 신뢰를 무너뜨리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그 주제들은 이 장 전체에 걸쳐 기회가 될 때마다 강화됩니다. 이 부분을 설교하면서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설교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행동을 묘사하는 동사들에 의해 계시되는 그분의 본질의 특성들을 뽑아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그 문장의 분명한 절정은 고레스라는 이름을 밝히고 그에 대해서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고 언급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의 회복과 성전의 재건에 대한 어떻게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은 이 대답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방 황제를 보통 이스라엘의 왕이나 제사장과 관련된 용어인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부르는 것은 흔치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상처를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어떻게 문제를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인 왕을 메시아라고 부르실 수 있는가? 그 대답은 고레스가 여호와께서 선택해서 그에게 맡기신 특별한 과제를 성취하기 위해 여호와 한 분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고 구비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제나 기름 부음의 의미였으며 성경적 견지에서 그것은 물론 제사장이면서 왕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궁극적으로 성취됩니다. 그러므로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 모든 동사들은 여호와를 그 주어로 갖습니다. 고레스가 성취할 모든 것을 그는 유일한 참신이신 여호와의 중개로 합니다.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고레스를 통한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은 구출받고 회복될 것입니다. 분명히 반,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주권자 여호와가 선택하신 방법에 대해 반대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질그릇의 지리를 그것을 만든 토기장이와 비교하시거나 어린아이를 그 부모와 비교하십니다. 두 예는 인간이 하나님과 논쟁하는 것의 어리석음과 무지를 나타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사십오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에서 다루는 중심 문제가 됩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이 명료하게 하는 것처럼 인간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그분의 일하는 방식의 타당함을 보여달라고 요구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별을 만드신 하나님은 고레스를 일으키실 수 있으며 하나님은 그분 자신의 방법으로 그리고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그분 자신의 권능으로 그분의 계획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이 위원회에 인간이 끼어들 자리는 없습니다. 근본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인간의 형상에 따라 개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시대도 그랬고 우리 자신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 세상에서 일어난 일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의 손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잊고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안다고 생각합니다. 공중 기도 시간에 하나님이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하셔야 하는지 그분께 충고를 하기까지 합니다. 제이비 필립이 한 기억할 만한 질책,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너무 작다는 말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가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나 또는 우리 방식대로 일하지 않는 사람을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에 대한 그분의 위대한 사랑과 그분의 은혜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는 복음을 통해 끊임없이 역사해서 새로운 백성에게 축복을 가져옵니다. 사십오 장의 나머지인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은 두 개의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각각은 예언자적 공식으로 시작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것들은 하나님이 이방인 고레스를 사용하시는 것에 대해 이스라엘이 불평하는 것에 반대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단언합니다. 본질적으로 그 메시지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방인 미전도 세계에 대한 그들의 견해를 바꾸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서 그 메시지는 하나님의 구원은 유다의 경계를 넘어서 이집트, 에티오피아, 수단의 백성을 포괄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항복이라는 구약 용어로 특징적으로 표현됩니다. 사슬과 굴복으로 표현된 이런 모습이 우리의 정치적 민감성을 건드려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영적 실제를 전달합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항복하는 것은 복음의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되는데 반드시 필요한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란 값으로 산 것이 되어 더 이상 당신 자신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은 하나님은 그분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을 갖도록 충분히 계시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이 지적으로 강요당하지 않도록 충분히 감추시지만 하나님이 구출하시는 은혜와 동정에 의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마지 못해서 받아들이게 되는 자들의 다소 내키지 않는 반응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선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람에게 그분 자신을 계시하기를 기뻐하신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그것은 창조의 일반 계시와 하나님의 말씀의 특별 계시로 이루어집니다. 이 장은 세상의 무지한 우상 숭배자들에게 그들의 거추장스러운 거짓 종교를 던져버리고 여호와 안에서 열방의 유일한 구세주를 발견하라고 말하는 놀라울 정도로 동정적이고 해방적인 초대로 끝납니다. 성경에서 언제나 그런 것처럼 최종 분석은 오직 두 가지 방법 중 한 가지 선택만을 드러냅니다. 신뢰와 반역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겠지만 마지못해 부끄러움을 당하는 가운데서든 아니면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가운데서든 유일한 종점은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세주로 아는 것이 의롭다함을 얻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본문 설교 개요. 제목 통치하시는 하나님. 본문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구조. 하나님은 그분이 하실 일을 예언하시고 그것을 완수하심으로써 그분의 유일성과 주권적 권위를 확고히 하십니다. 첫째, 행동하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완전히 통제하심, 고레스를 일으키기로 결정하심, 모든 인간사를 다스리심. 둘째, 논의가 되고 있는 하나님의 주권, 논쟁의 여지가 없다. 반대해봐야 소용이 없다. 셋째, 구원과 관련된 하나님의 주권, 우상숭배 종식, 열방의 구출, 자비로운 초대, 초대. 성경 공부 인도 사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이 절들은 여호와와 인간이 만든 모든 우상들을 어떻게 구별하는가? 그것들은 어떤 식으로 여호와 한 분 안에만 있도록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격려하는데 사용될 수 있는가? 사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오 장 칠 절. 이 절들은 어떻게 마지막 부분을 더욱 강조하는가? 하나님이 고레스를 사용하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바벨론 제국은 왜 몰락했는가? 사십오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 대해 이스라엘이 반대한 것은 무엇인가? 여호와는 그것에 대답하시고 궁극적으로 그것을 묵살하시기 위해 어떤 논거를 사용하셨는가? 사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이 절들의 어떤 요소들이 독자를 놀라게 하는가? 그것들은 여호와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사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여호와가 야곱 자손을 위해 그리고 무지한 우상 숭배자들을 위해 하기로 약속하신 것은 무엇인가? 이런 행동들은 이 절들에서 서술한 대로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드러내는가? 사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이 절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교하는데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가? 적용. 구약 예언들과 그것들의 성취를 되돌아보는 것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격려할 수 있는가? 우리는 우리 주변의 어떤 상황들을 하나님이 변화시킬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이 구절, 특히 사십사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을 우리가 다른 식으로 생각하도록 격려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가? 사십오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에 기록된 이사야의 청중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논쟁을 하고 그분에게 세상을 어떻게 운영하시라고 아마도 우리가 기도할 때 충고를 하는가? 우리는 이 시간에도 이사야 말씀 가운데 종이신 왕, 새 출애굽과 시온의 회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